<시장동> 안녕하십니까 치악산 드롭 장 u 관입니다 아, 이제 가을에 분양할 건데요 어, 가시 없는 u do? I d 의강 n t c 입니다 Because you were p e r f e 이큰 아주 제일 좋은 걸로만 골라놓은 겁니다. 자, 가시 없는 이렇게 나무에 가시가 전혀 없습니다. 손으로 잡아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심으실 때는, 어, 심고 나서 우리가 배송할 때한요 정도, 30cm 정도 전지해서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심으시면 요렇게 보이시잖아요. 요 촉, 촉난요 부분에서 봄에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식재하시면 어뭐 충분합니다 시기적으로 자 가시 없는 참들입니다 아주 특 특대입니다 특대 특대 아주 좋은 면목으로만 어, 준비해놨습니다. <목소리>